자, 이번에는 페이지 10쪽에 있는 15번 문제. 청학고 2017년 1학기 2차 지필평가 15번 문제. 이 문제는 많이 어려워. 그러니까 이거를 학생 입장에서 되게 어려웠을 거야, 아마 이때 청학고 애들이. 청학고 시험이 뭐 한 7, 80점 맞으면 1등급 맞으니까 되게 어려운 시험이거든. 자, 대체 어떻게 풀어야 되는 건가? 보자. 자, 이거 꽤 어려워. 어느 사냥터에서 사냥대회를 개최하는데 대회 규칙은 참가자 1인당 무작위로 9마리의 토끼를 잡아서 무게합이 높은 16명에게 상금을 준대. 근데 100명이 참가했다고 했지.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자, 이게 사냥터야. 자, 일단 어떻게 해야지 상금을 타는지 좀 보자. 사냥터에 토끼가 개 많겠지. 그 중에 네가 임의로 9마리를 딱 뽑은 거야. 잡은 거지. 크게 9자를 뽑은 거야. 그러면 얘네들의 노멀은 1에, 그치? 그치? 원래 표준 편차가 원래 전체 집단은 1에다가 0.1의 제곱을 따르고 있는데, 그치? 루트 n분의 시그마 2에서 3분의 0.1이 되는 거지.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노멀은 1에 이게 30분의 1의 제곱이겠지? 이렇게 따르고 있는 거야. 9마리를 추출한 아이들은. 이해했어? 그냥 정규분포를 따라. 그럼 1이고, 그치? 한 마리당 30분의 1이라는 표준 편차가 생기는 거거든. 9마리에서, 그치? 개당으로 치는 거니까. 그러면 얘가 상을 타려면 지금 16명이 되니까 16등 안에 들어와야 돼. 16등이니까 상위 0.16%, 여기 0.34. 근데 표준화 값이 1이니까 얘가 별이라는 값인데 이 표준화 값을 하면 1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 이걸 표준화하면, 그치? 근데 표준 편차가 30분의 1이니까 이 값은 얼마냐면 1 플러스 30분의 1이 되는 거야. 1개 깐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한 마리당 1 플러스 30분의 1g을 잡아야 되는 거야. 무슨 말 이해됐지? 한 마리당. 그래야지 상위, 그러니까 네가 한 마리를 잡을 때 1 플러스 30분의 1g이어야지만 그걸 9마리를 전부 다 잡아야 되는 거야. 이해했어? 그래. 그래야지만 얘가 상위 16등 안에 들어오는 거지. 이상을 잡아야 되는 거야. 한 마리당. 근데 이걸 9마리를 잡아야 되니까 총 무게는 9 플러스 30분의 9가 돼야 되겠지. 9마리면. 그러니까 얘는 9 플러스 3으로 털면 10분의 3이겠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9.3이겠네. 9.3. 그치? 그러니까 총 9마리의 토끼 무게는 9.3g 이상이어야지만 뭐야? 상위 16등 안에 드는 거야. 근데 A라는 사람이 어떻대 지금? 이미 5마리를 잡았고 그 5마리의 총 무게가 5kg라고 했잖아. 그럼 이제 얘는 이 집단에서 4마리를 잡아야 되고 4마리를 더 잡아야 돼. 맞지? 근데 지금 얘는 5kg밖에 못 잡았는데 9.3kg까지 가야지만 어때? 상을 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총 4개의 무게가 4.3kg 이어야 되는 거야. 이상이어야지. 그래야지 지금까지 5에다가 9.3. 그래야지 상을 타는 거야. 이해했어? 자, 무슨 말 이해했어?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 5를 뺀 거니까 4 플러스 10분의 3. 이거 이상이어야 되는 거야. 지금 앞으로 4마리가 전부 다. 그럼 한 마리당은 얼마가 돼야 되냐면 한 마리당은 1 플러스 40분의 3이 돼야겠지. 이해됐냐? 한 마리당은 40분의 1 플러스 40분의 3g 이상이어야지만 뭐 할 수 있어? 상을 탈 수 있는 거야. 근데 4마리를 이제 잡을 거니까 얘는 앞으로 4마리를 더 잡을 거니까 4마리의 노멀은 1에 4마리니까 루트 n분의 2분의 시그마 0.1이잖아. 얘 제곱이 되겠지. 그 값이 얘는 1인데 1 플러스 40분의 3 한 마리당 이 안에 들어와야지 되는 거야. 그럼 얘로 표준화 시키는 거지. 얘를. 그럼 40분의 3을 바로 얘가 얼마냐면 20분의 1이겠지. 20분의 1로 표준화 시켜야 되는 거야. 통분은 2지. 그럼 얼마? 2분의 3이겠네. 즉 1.5 이상이어야 되는 거지. 1.5 이상. 이해됐니? 1.5 이상이어야지 되는 거야. 편차, 뭐지? 표준화 시켰을 때. 그래서 표준화의 1.5가 0.43이잖아. 그치? 43. 그러니까 여기에 올라면 0.07이 돼야 되는 거지. 여기가 0.43이니까. 고로 정답은 3번이 되는 거야. 알겠냐? 되게 어려운 문제야. 잘해야 돼. 아주 잘해. 내용을 전부 다 이해하고. 이거 막 아무나 맞는 문제는 아니야, 얘들아. 꽤 어려운 문제야. 알겠니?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할게.